그냥 노잼으로 가달라 했습니다, 여러분들. 킴펨베 플러스 와, 피르미누. 와, 이거 붙으면 대박 아니야, 여러분들? 아니, 킴펨베 붙으면 대박 아니야, 여러분들? 이거 코인? 피르미누 먼저. 형님, 피르미누 먼저 갑니다. 피르미누 먼저. 아, 진짜 주주 하나 붙자, 제발, 진짜. 나 진짜 한 번만 나오자, 진짜. 어? 아니, 오늘 너무 안 되잖아, 여러분들. 하나만 나오면 안 되나? 나 붙을 것 같은데? 제발. 오! 붙었다! 아, 아, 제발. 지금 여러분들 강화를 보고 있습니다. 과연 강화 붙을 것인지, 과연 강화가 붙을 것인지, 과연 지금 현재 강화 실행 누르기 전 일 초 전입니다. 십 초 카운트다운합니다. 십, 구, 팔, 칠. 아니, 여러분들 지금 아직, 아직 클릭 안 해요. 자, 아직 시간 끌고 있습니다. 삼, 이, 일, 바로 클릭! 아, 왜 안 눌렀어? 오케이, 됐어. 한 번 더. 지금 으쌰으쌰 하고 있죠, 지금 저기. 얘 지금 좋아하고 있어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나를 봐. 쟤 지금 봐요. 쟤 보이죠, 여러분들? 지금 오른쪽에 관중. 제가 사인 주면 제 사인에 맞춰서 바로 갑니다. 야, 사인 줘라. 사인 줘. 박수 세 번. 그렇지? 아니, 지금이다! 안 된다! 지금이다! 제발, 그가! 와! 와! 됐다, 됐다! 와! 관중 버프 기가 막혔다, 여러분들. 관중 버프. 와! 킴펨베 금카. 와! 야, 킴펨베 금카 나왔어, 여러분들. 이십 챔스! 이십 챔스! 야, 쟤 앉을 때 누르는 거 기가 막혔다. 야, 쟤 앉을 때 누르는 거 기가 막혔다, 여러분들. 그죠? 아니, 형님, 이거 가지고 있으면 떡상코인 아니야? 아니, 파리가 솔직히 우승 가능성 있어가지고. 맞죠, 여러분들? 아니, 파리가 우승 가능성 있어. 이거 지금 백 원 넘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 충분히.
와, 아, 진짜 저 관중 진짜 기가 막혔다, 여러분들. 다 들어가면 일단 스텝 보면, 야, 이거 진짜 만약에 이거 진짜 우승하면 진짜 오지게 떡상 코인 여러분들.
비제이 뭉꿀님 서른한 개 진짜
어, 맞죠? 야, 이거는 진짜 떡상 코인, 떡상 코인 진짜.